눈이 옵니다. 눈은 다 그쳤고. 어딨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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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은 세상이 하얗게 변했습니다. 야호! 그래서 눈을 뭉쳐서 눈사람을 만들려고 나왔습니다. 내 머리는 왜 이러니? 오늘은 우리 가족끼리 다 같이 안녕! 안녕! 아야! 야! 너 왜 그러는 거니? <laughs> 나한테 억하신 적 있냐? 진짜. 오늘은 눈이 많이 왔어요. 많이 와가지고 이거 왜 이렇게 흔들리니? 흔들흔들. 아쭈! 야, 니네는 옷을 다 깨끗 따뜻하게 입고 나는 이게 뭐냐?
너는 털이 있잖아.
나는 털이 있어서 그렇구나. 지금 이 동그리 아저씨의 차를 깨끗이 깨끗이 눈을 치우고 있습니다. 잘 치워라. <laughs> 잘 치워라. 치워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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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워라. 야! 근데 지금 야, 오래간만에 눈이 와서 보이시나요? 얘는 왜 이런가요? 넌 왜 그러고 있는가요?
오늘은
진짜. 와, 온 세상이 하얗게 눈으로 덮였습니다. 덮였어요. 코로나도 이 눈처럼 덮여버렸으면 좋겠어요. 없어져가지고 덮여라. 아이 추워. 그러면 눈으로 뭘 만들 수 있나요?
눈사람이요.
눈사람을 만들 수 있을까요?
아마도요.
만들 수 있어요?
안 뭉쳐요.
안 뭉쳐요?
네.
오늘은 실패. <laughs> 눈사람 만들기 실패. 눈이 안 뭉쳐집니다. 깨끗이 깨끗이 씌워주세요.
나는 시동을 좀 걸어야 될 것 같은데.
시동을 걸어야 되겠다고? 부릉부릉 시동아 걸려라. 부릉부릉 부릉부릉 부릉.
잠깐만 기다려.
알겠습니다. 자, 이제 차에 탔습니다. 얘는 왜 이러니? 왜 이렇게 자꾸 돌아가니? 차에 타가지고 시동을 걸도록 하겠습니다. 부릉부릉. 아쭈, 추운가 봐. 되게 춥구나. 얼른 시동 걸어주세요.
잠깐. 내가 이걸 잡고 있어갖고 어떻게 시동을 걸어?
안 되나요?
너 잠깐 내려와야 되겠다.
진짜. 오늘 왜 이러는 거니?
잠깐.
진짜야. 이러는 거야? 시동이 걸렸습니다. 야호! 시동이 걸렸습니다. 시동이 해와당.
짜란! 다시 나왔습니다. 와, 나는 따뜻하게 차 안에 있고 가족은 바깥에서 보여요? 저렇게 빙글빙글 돌아가고 있고. 나는 따뜻한 게 좋아요. 좋아 좋아. 시동을 걸었으니까
시동을 걸어서 차가 좀 따뜻해지게 놔둬야 돼.
어디 갈 거예요?
안 갈 거야.
어디 가고 싶다.
그치, 가고 싶어. 우리 요즘 이놈의 코로나 때문에 어디 가지도 못하고 눈이 와가지고 즐거운데.
그러니까요. 눈이 와서 즐겁지만 앞에만 나와서 눈 치우고 있습니다. 차에 있는 눈으로 눈사람을 만들고 싶은데 눈사람은 안 만들어지고 너넨 뭐하니 뒤에서. 이제 시동 걸었으니까 잠깐 나가죠.
엄마가 만들어줬어.
잘 뭉쳐졌어요?
네.
어디 보자. 와! 뭉쳐졌다. 엄마가 만들어줬대. 너는 왜 안 만들어?
안 멈춰.
너는 왜 못 뭉치니? 여기 엄마란 분은 잘 뭉치고 있나요? 네, 잘 뭉쳐지고 있네요. 안 뭉쳐지고 있나요? 안 뭉쳐지고 있답니다. 여러분, 오늘 온 눈은 안 뭉쳐진답니다. 나가서 힘들게 눈사람 하지 마세요. 뭐래니? 눈사람 만들면 안 된답니다. 눈이 안 뭉쳐진다나. 따다따다. 오늘 눈이 와서 신났습니다. 우리 가족은 신나서 바깥에 나왔지만 나는 추워요. 나는 이렇게 여름이든 겨울이든 반팔입니다. 왜 그럴까요? 옷이 없어. 어떡하지? 옷 좀 만들어줘요. 제 옷을 만들어주십시오. 오늘도 이렇게 그냥 나와서 떠들고 있습니다. 숭이의 브이로그 끝.